겹쳐서 한 번에 오니까 좀 당황해서 그래.
왜 당황했는데?
정리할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.
지금 헤어지자는 거야? 차라리 그냥 헤어지자고 말을 해.
옆 테이블에 휴지 한 장 좀. 아, 네. 냅킨 한 장.
저 냅킨 한 장만 가져가겠습니다. 아, 죄송합니다.
아, 울지 마요.
아는 사이야? 아는 사이인가 봐.
아, 심쿵.
왜 그래? 왜 울어?
저기요, 잠시만 가져 비켜주실래요?
울렸죠?
잠깐 비켜주세요.
왜 울렸어요?
아, 잠시만 비켜주세요.
나오래잖아. 나오래잖아.
그냥 솔직하게 말할게. 예전처럼 마음이 안 생기는 것 같아. 그냥 저 일하는 분도 그렇고 그냥 갑자기 예상치 못한 일들이 오니까 그냥 더 확실해진 것 같아.
난 너밖에 없다고 했잖아.
미안한데 난 아닌 것 같아.
어떡해, 나 진짜 가슴, 이거 진짜 리얼로 가슴 아프다. <laughs> 진짜.
가자.
뭐야?
이 모든 게 리얼 애드립이었어. 근데 병찬이 너무 멋있다.